만두.
만두.
만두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
와, 저기 무슨 김이 엄청 폭발적으로 나오고 있어. 오!
우리 테이블.
왜 따라간다.
와! 와!
얘가 오래를
안내해준다. 싱가포르 인건비 비싸니까.
어디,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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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오케이.
여기!
여기야.
간다. 자기 할 일 끝내고 가요.
QR코드 찍어갖고 이걸로 해서 또 메뉴를 시켜야 돼요. 200불 이상 먹으면 뽑기 할 수 있어요. Order now.
초록이 만두.
쌤 많이 먹지? 만두 세 판? 세 판? 곰이 끝도 없이 고개를 끄덕거리고 있어서 계속 주문을 할 수. 끝도 없이 끄덕거려요? 예. 베지터블. 이거 또 먹읍시다.
나는 spicy noodle.
Spicy sauce noodle? 볶음밥 먹습니까?
볶음밥?
You want it?
다 줘요? 다 줘요, 다. 내가 다 먹음.
다양하지 않는다.
사양을 모름. 채소볶음밥, 계란볶음밥.
채소볶음밥.
제주, 에피타이저. 오, 마차 푸딩?
그건 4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 시켜.
그냥 세 가지 사.
다양한 거 그냥 시켜.
일단 이렇게 시키고 만두 부족하면 더 시키는 걸로. 오케이, 여러분. 주문해서 기다리는데 입맛을 계속 다심.
다른 사람들은 엄청. 여기 사람들은 근데 엄청 조금 먹는다.
여러분, 비싸니까. <laughs> 얘는 레몬글라스, 얘는 roselle tea, 얘는 보리 레몬.
와, 음료 바로 나왔어. 식혜네, 식혜. 식혜.
아, 그런가? 식혜 맛인가? 아, 좀만 떠서 맛 좀 보자.
아, 진짜 식혜야?
우리 식혜랑은 약간 달라요.
이거 그 술 맛 나는 거 아니야?
근데 색깔도 딱 막걸리. 난 괜찮아.
그치? <laughs>
고소고소한 냄새 나는데 나는?
식혜네.
얘네도 우리처럼 그렇게 만드는 건가?
그러니까 얘네가 보면 이런 거 곡물로 건강음료를 되게 열심히 만드는 것 같아.
식혜에다 레몬 꽂아서.
자, 여러분, 음식이 오기 전에 허전한 입을 요걸 달래요. 빨리 곰씨.
안 돼요.
지금 오직 오직 만두만 기다리고 있어.
이거 빨대인 줄 알고 이것도 빨아야 돼.
나 이거 빨대인 줄 알았어.
곰 이전에 이거 레몬그라스 스틱 빨대인 줄 알고 열심히 빨았는데 안 나온다고 나한테 화냈음.
내가 전에 어떻게 했냐면,
나 지금 아니 건더기가 있어.
오, 맛있어?
식혜.
새콤한 맛도 나고 달달하고.
우리 이거 시킨 거 먹고 세네 판만 더 먹으면은 네가 하고 싶은 거 뽑게 할 수 있어. 만두.
만두.
만두 주세요.
만두.
지금 둘이 만두 노래 부르고 있어요. <laughs>
아니, 들고 가는 거는 많은데 왜 우리 건 없냐?
이 많은 만두 중에 우리 만두가 안 보여. 우리 만두 come on come on.
만두. 우리 거 우리 거다.
우리 거야? 우리 거다.
스파이시면.
면이 이 두 사람의 매콤매콤 면이 나왔어요.
오케이, thank you.
이거 너무 매워서 저는 이게 다예요. <laughs> 진짜 한국에서는 못 먹는 맛. 이것이 바로 저의 생각입니다.
약간 맛이 시큼해졌다.
둘이 면치기를 하고 있는 가운데 요 시금치, 볶음 시금치가 나왔습니다. 곰씨 벌써 뚝딱 끝냈어요. <laughs>
다음요, 다음 빨리.
흐름이 끊기면 안 돼요. 맛있어?
오늘은 점심시간에 나와서 점심 먹었다. 바쁜데 오늘.
여러분, 세나가 오늘은 분발해서 점심시간에 무사히 점심을 먹으러 나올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빨리빨리 준비합니까? 오케이.
이렇게 드세요. 이제 만두 남았나? 만두? 만두 볶음밥. 만두랑 볶음밥이요. 만두 나와야 되고, 볶음밥 나와야 되고, 청경채 볶음 나와야 되고, 그리고 또 뭐 나와야 되고. 얼마 안 되네, 양이. 볶음밥이다. 아, 청경채 볶음.
청경채 볶음, 채소 볶음밥. 곰이 원하는 만두는 빨락빨락 안 나오고 다른 게 막 나와.
이게 약간 더 짭짤해서 이게 내 입맛. 이거 몇 번 안 먹으면 더 없어지겠다.
아, 만두! 만두! 뭐랑 만두. 오케이. Thank you.
먹어야 나 이제.
여러분, 만두 왔어요. 김밥 모락모락. 지금 냄새 쿵쾅쿵쾅. <laughs>
빨리 내놓으래. <laughs>
먹어야 되는데 왜 자꾸.
진짜 맛있겠다. 지금 얘네는 금방 찬밥했어요.
바로 찬밥.
본 마음에서 외면함.
아, 뜨거워.
맛은요, 맛은요.
맛은 언제나 맛있죠. 딘타이펑 초록만두 진짜 언제나 맛있어.
이거 이 소스에 찍어 먹으면 더 꿀맛.
언제나 깔끔해.
맞아.
만두가. 생강 올려서 먹어요.
Oh, you want this? Okay. <laughs> 이거 갖고 오면 안 돼.
<laughs> 찍어 먹어야 되는데.
이거 소심한 거 이거.
저거 지금 직원이 가져가려고 해서 세라가 거절함. 만두 찍어 먹어야 된다. 저희 생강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딘타이펑 채식만두예요. 정말 맛있습니다. 물론 딘타이펑의 다른 만두도 다 맛있을 수 있는데 제가 못 먹어봐서 여기서 채식만두 몇 종류만 먹어봤거든요. 채식만두 다 맛있어요.
다 먹었어.
여러분,
두 개 먹었는데.
어디 갔어 이거? 옷이 벌써 만두 한 판 끝냈습니다.
만두 여기 5개밖에 없었어.
아니 만두 주문 자체가 6개, 10개인데 5개밖에 없었어.
님 더 가져가요 빨리.
만두 더 시킬까?
없어지기 전에 빨리 더 가져가요.
만두 몇 개나 시켜?
나 몇 개나 먹었던데?
둘이 심사숙고해서 결정하시오. 그럼 안 끊기게 하려면 지금 주문해야 돼.
너 몇 판? 너 몇 판?
나 한 2판?
세라는
한 판.
좀 그만 세 판 시킨다?
아니야.
두 판만 두 판만 시키자.
2판만 했어. 근데 20만 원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두 판 지금 먹고 판 포장한다 그럴까? Dumpling, 10 piece, 2 dish. Eat now and 2 dish.
나 만두 다 먹었어.
야, 무려 220.
더 안 시켜도 됐었네. 두 개만
근데 만두는 다 먹어.
만두. 그래도 영상 많이 찍으시네.
어?
저기 봐봐, 저기.
네가 더 잘 먹게 생겼어.
저기 봐봐, 저기.
기다려요. 어딜 또 부릉부릉해서 세랑 맨날 먹을 걸로 싸워. 세라도 한 판 끝.
나도 한 판 끝. 올바도 한 판 끝.
난 3개 먹었나?
세 판이나 먹었어요?
가능하겠냐? 가능하겠냐?
아, 씨, 나보다 더 잘 먹네. 근데 만두 우리처럼 먹는 사람 없어.
영상 찍는 사람들도 한 판 시켜놓고 먹고 있는데?
저 사람이랑 너는 달라요. 너는 만두를 먹기 위해 태어난 자잖아요.
근데 만두가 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어릴 때 사진 나 기억에는 없는데 만두를 엄청 잘 먹는 사진 하나 누가 찍어놨던데? 엄마인가 아빠인가? 이거 보여드려야 되나? 채소 다 먹었어, 채소.
다 피니시.
저 사람들 되게 얌전히 먹네.
그러네, 아저씨 겁나 깨작깨작 맛없게 먹네. 저러면 안 되는데.
곰은 그럴 시간이 없음. 그냥 입에 넣고 우물우물.
맞아, 입에서 느낌 내고.
어물어물어물어물.
우리 거? 우리 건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만두 줘요, 만두. 우리 건가? 아니네, 저것도 우리 거. 만두 줘요. 아, 만두 줘요, 만두. 그래도 만두 계속 드시네. 지금 위에만 뜯어가지고 먹고 안에를 확인하고 있어요.
아, 만두를 나눠서 먹네.
만두 세 입에 나눠서 먹어요.
헐, 지금 두 입에 끊었어.
지금 두 사람 이해할 수 없어. 만두는 오직 한 입에. <laughs> 만두를 세 입에 끊는 걸 이해할 수 없어.
나도 이번에 한번 세 입에 나눠서 먹어봐야지. 맛이 다른가?
이야, 만두 또 나옵니다. 고백. One? Just one?
Just one. As in one bag, one set, one set.
<laughs>
No worries.
네. 지금 만두 한 판만 나오는 줄 알고 쎄가 눈이 엄청 흔들렸는데 내 만두는. 네, 만두 두 판 다 잘 나왔습니다. 만두 두 판.
그럼 못 먹는 거지 뭐. 한 판 나오면 넌 못 먹는 거야.
<laughs> 왜냐하면 곰이 안 줌. <laughs>
내가 먹는 거 구경이나 하는 거지.
둘이 맨날 먹을 거로 싸워요.
아까 아저씨가 이렇게 먹었어. 그리고
만두를 찢어.
꼭 그다음에 이걸 이렇게 오므려.
아, 걔를 집어넣어. 아, 다시 오므려.
오므린 다음에 여기를 얘는 조립해봐서 못 먹을 것 같아.
곰은 세 입이 되질 않습니다.
네, 똑같은데?
<laughs>
그냥 남자답게 먹는 거 아니야?
야, 남자답게는 무슨 남자답게야. 쎄도 나도 한 입에 먹는데.
얘 남자잖아. 역시 이게 편하다.
세 입에 못 나눠 먹어. 이거 어디 갔어, 만두?
아까 먹은 건데?
벌써 끝냈습니다. 아까 곰씨. 오물오물 씹다 보면 어느새 사라지는 만두.
안 먹어.
어디서 튕기고 있어.
안 먹어.
만두가 다 사라져서 속상해서 앙탈 부림. 이거 디저트예요. 마차랑 팥이랑 들어있어요. 자, 고마 디저트를 맛봐요.
맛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나.
맛을 봐요.
자스민, 말차, 푸딩 딱 그거야.
오! 오!
그리고 시럽 약간 들어가고 나머지는 뭐 별거 없고.
쎄도 맛봐 빨리.
아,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 신기하네.
쎄는 그냥 응 맛있어. <laughs> 쎄 잘 먹지만 맛을 모름.
진짜 신기할 뿐이다.
맞지?
나는 저거 다 먹어도 몰라. <laughs> 야, 몇 개 먹어도 수십 개 먹어도 몰라.
<laughs> 다 먹어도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시는 분.
이거 왜 갖다 놨어, 앞에?
먹으라고.
안 돼.
아, 너 먹으라고 왜 찍어 먹으라고.
지금 쎄의 만두를 노리는 자.
<laughs> 니거 다 먹었잖아.
너 얘 다 못 먹는 거 알아. 어차피 그래. 같이 먹어야지.
남기면 다 그거 줘야 돼.
안 남겨. 안 남기는데 혹시 남기면 되받을까봐 먹어주는 거.
누가 매일 이렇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근데 만두는 진짜 딘타이펑 이거 채식만두 진짜 맛있어. 아니 풀만 넣어서 어쩜 이렇게 맛있게 만들지? 정말 신기해. 지금 한국도 채식만두가 진짜 많이 나오고 있잖아. 물론 그건 그거대로 맛있는데 얘보다는 약간 덜한?
한국에선 이렇게 나오면은 잘 안 팔리긴 할 것 같아. 우리 같은 입맛이 별로 없어.
밤하늘 냄새도 빡 나고.
야채가 좀 들어가야 되고 고기 맛이 좀 나야 사람들이 좋아해. 우리 입맛이 대중적인 입맛은 아니야. 아, 다 먹었다.
만두 피니시. 두 사람이 해치운 만두의 산. <laughs>
내가 중국인데
딘타이펑에 보면 여러분 음료를 시키면요 이렇게 얼려서 나와요. 얼음을 넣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음료를 일부 얼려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정말 맛있어요.
이 음료엔 이런 거 없지?
내 음료 밥풀 있거든. 밥 두 그릇 먹는 느낌이거든.
아유, 잘 먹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까?
어, 엄청 배불러.
대만족, 대만족.
싱가포르에 왔으면 한 번쯤 먹어야 해.
진짜 한국 딘타이펑에도 채식 메뉴가 생기면 좋겠습니다. 채식인을 위한 메뉴 좀 만들어주세요. 곰 완전 신나서 가고 있어. 발걸음이 뽀송뽀송하고. 안녕 로봇. 아, 곰 그새 얼굴이 더 빵빵해진 것 같아. <laughs> 만두 먹어 빵빵해진 자.
아, 럭키 코인.
럭키 코인. 어떻게 생겼어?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무슨 게임 센터에서 쓰는 그런 거야. 아, 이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뭐 주는 거야?
요 중에 하나 잘 뽑아봐요.
한번 나오게 해주세요.
Go go! 뭐야, 뭐야?
만두야, 만두.
동전지갑 같은 건가 봐.
아, 200.
너무 귀엽죠? 우리가 만두를 200불 넘게 먹어서 <laughs> 동전지갑 생겼습니다.